안녕하십니까, 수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종용록 5칙, 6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법. 사제는 살을 베어 어버이에게 공양했으나 효자전에 들지 못했고, 조달이 산을 밀어 부처님을 압살하려 할 때 어찌 갑작스런 우레소리를 두려워했겠는가. 가시덤불도 지나고 전단나무 숲도 다 베었다. 지금 한 해가 다한 섣달 그믐날을 기다렸는데 예전과 같이 이른 봄은 여전히 차갑네. 부처님의 법신은 어느 곳에 계시는가? 이렇게 이제 만송선사가 설법을 하셨습니다. 자, 본칙을 한번 봅시다. 어떤 스님이 청원 스님에게 물었다. 어떤 것이 불법의 큰 뜻입니까? 청원이 대답했다. 노릉의 쌀값이 얼마나 되는가? 자, 아주 멋진 대답이에요. 잘 살펴보세요. 자, 만송선사의 착어를 봅시다. 어떤 것이 불법의 큰 뜻입니까? 그러니까 착어하기를 학업관리는 다분히 법률을 염려하는데 청원이 노릉의 쌀값이 얼마나 되는가 이렇게 대답하니까 여기에 만송 착어는 노장은 병사를 논하지 않는다. 이 무슨 노장은 병사를 논하지 않는다는 무슨 소리예요? 노장은 워낙 그 노련하고 싸움을 잘하기 때문에 병사가 누구냐는 상관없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병사만 있으면 된다는 거지. 응? 병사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걸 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워낙 그 노련하고 그래서 이제 전쟁에 능숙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병사 뭐 개개인의 능력은 중요하지 않다. 응? 병사만 있으면 된다. 뭐 유능한 병사가 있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요. 그런 뜻이겠습니다. 그러니까 노릉의 쌀값이 얼마 되는 뭐겠어요? 이 노련한 선지식은 학인을 지도하는 방법이 무궁무진하다 이런 거겠죠. 자, 송 업을 다스려 태평하니 형상이 없고 촌로의 가풍은 지극히 순박하다. 다만 시골 도래와 제사 음식만 있다면 어찌 순의 덕과 요의 인을 알겠는가? 자, 이거는 뭐 살펴보면 됐겠고, 그 다음에 이제 만송사의 착어를 봅시다. 업을 다스려 태평하니 형상이 없고 형상이 없다. 업을 다스려 태평하다. 이것도 우리 공부인은 살펴봐야 되겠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금방 보면 알겠네요. 자, 모두성이 나타났는가 아닌가. 만송차가 모두성이 나타났는가 아닌가인데, 이 모두성이라는 것은 적군의 그 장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촌로의 가풍은 지극히 순박하다. 만송차가하기를 어찌 내가 이 속에서 농사지어 밥해 먹는 것만 같겠는가. 이 속은 뭐겠어요? 자, 다만 시골 노래와 제사 음식만 있다면, 여기에 만송차거는 가난한 이는 쾌활하여 거두지 않는다. 가난한 이 무슨 뜻일까 이런 거예요. 어찌 순의 덕과 요의 인을 알겠는가. 여기는 비로소 충효를 이룬다. 이래놨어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살펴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육칙 마조 백흑 설법. 입을 열지 못할 때 혀 없는 사람이 말을 하고 다리를 들지 못하는데 발 없는 사람이 걸어 다닌다. 만약 저 함정에 빠져서 어구에 떨어져 죽는다면 어찌 자유로울 수 있겠는가? 내 산이 서로 핍박할 때 어떻게 해야 벗어날 수 있겠는가? 여기 내산이라는 것은 아마 지수화풍 4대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자, 입을 열지 못할 때 혀 없는 사람이 말을 하고 다리를 들지 못하는데 발 없는 사람이 걸어다닌다. 자, 이런 어구에만 빠진다면 이거 이해할 수가 없잖아요. 입을 열지 못하는데 혀 없는 사람이 말을 해. 입을 닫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없지요. 그러니까 이 어구에 빠지면 이게 이해가 안 가겠죠. 그냥 공부인은 이 말을 알아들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구에 빠지지 말아라 이 말이죠. 그래 떨어지지 말란 말이에요. 번칙. 어떤 스님이 마조 대사께 물었다. 사구를 떠나고 백비를 끊고 청컨대 스승님께서는 저에게 곧바로 서쪽에서 오신 뜻을 가르쳐 주십시오. 대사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오늘은 피곤해서 그대에게 말해줄 수 없으니 지장에게 가서 물어보게. 스님이 지장에게 묻자 지장이 말했다. 왜 화상께 묻지 않는가? 스님이 말하기를 화상께서 여기 가서 물으라 하셨습니다. 지장이 말했다. 내가 오늘 머리가 아파서 그대에게 말해줄 수 없으니 회해사행에 가서 물어보게. 스님이 회해에게 가서 묻자 회해가 말했다. 나도 거기에 이르러서는 도무지 알 수 없다네. 스님이 이 이야기를 마조대사께 말씀드리자 대사가 말했다. 지장의 머리는 희고 회해의 머리는 검구나. 이래놨어요. 여기서 이제 여기 살펴볼 것은 이 사구백비를 떠나서 말해 주십시오 그랬잖아요. 사구백비가 뭔가, 이것은 그냥 글과 이론을 떠나서 일러 주십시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글이나 이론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겠어요. 글과 말을 떠나서 일러 주십시오 이런 이렇게 이제 물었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흑백, 장두백, 해두흑 일어났잖아요. 이건 이제 후백, 후흑에서 이제 왔다고 볼 수 있는데, 후백, 후흑은 중국에서 둘 다 사기꾼이에요. 아주 재주가 좋은 사기꾼인데, 후흑이 후백을 속여가지고 후흑이 최고의 사기꾼이에요. 후백보다 더. 그래서 우리 선어록에서 이것은 그 선지식을 가리킵니다. 이 선지식, 깨달은 사람들이. 그래서 후백이나 후흑이나 50보 100보예요. 마조스님께서 장두백 해두흑 이것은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인정하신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송 착어를 봅시다. 서쪽에서 오신 뜻을 가르쳐 주십시오. 여기에는 만약 이 스님이 묻는 곳에 살면 사람들이 조금 수고를 덜 것이다 일어났어요. 묻는 곳이 어딘고? 묻는 곳. 예? 이것을 알아야죠. 자, 우리 공부인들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 그대에게 말해줄 수 없으니 이미 배 가운데 달이 있다. 마조 스님이 오늘은 내가 피곤해서 그대에게 말해줄 수 없으니 여기에다가 만송착어하기를 이미 배 가운데 달이 있다. 일어났어요. 배 가운데 달이 있다고 해놨어요. 무슨 뜻이겠어요? 이런 거 공부인들 이런 거 알아들어야 됩니다. 지장에 가서 물어보게 여기에는 다시 도체에 바람을 더한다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 스님이 지장에 묻자 도리어 나무 처분을 받는구나. 만송착어입니다. 지장에 묻자 지장이 말했다. 왜 화상께 묻지 않는가? 여기에 대한 착어는 좋은 본은 다 같다 일어났어요. 왜 그렇겠어요? 왜 화상께 묻지 않는가? 응? 이 지금 본인이 <laughs> 대답을 안 하고 지금 다른 사람들 미뤘죠. 여기 마조스님도 지장에 가서 물어보게 일어나니까 서로 지금 다른 사람에게 미룬 건 똑같다 이 말이에요. 좋은 본은 다 같다. 그것이 좋은 본이다 이 말이에요.
스님이 말하기를 화상께서 여기 가서 물으라 하셨습니다. 이거 착어는 매우 <laughs> 영리하다 일어났어요. 지장이 말했다. 내가 오늘 머리가 아파서 그대에게 말해줄 수 없으니 회해 사행에 가서 물어보게. 여기다가는 만송 착어하기를 내가 마대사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은 아니다. 일어났어요. <laughs> 뭔 뜻이겠어요? <laughs> 좀 생각은 금방 나올 거예요. 스님이 회에게 묻자 회해 스님이 물은 거예요. 그러자 쓴박은 뿌리까지 쓰다 일어났네요. 쓴박은 물이 뿌리까지 쓰다. 회해가 말했다. 나도 거기에 이르러서는 도무지 알 수 없다네. 일어났어요. 여기서 만송착어는 단오이는 꼭지까지 달다. <laughs> 일어났네. 스님이 이 이야기를 마조대사께 말씀드리자 여기에 만송착어는 집신 속에 돈을 찾아서 취하라. 일어났어요. 집신 속에 돈. 예? 참 재밌게 표현을 했네요. 집신 속에 돈. 그러면 집신을 신고 돈을 찾으면 이게 찾아지겠어요? <laughs> 집신 속에 돈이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각자가 불성을 가지고 있지만 못 찾는 것이 이와 똑같다는 그런 의미로 좀 쓴 것 같아요. 대사가 말했다. 지장의 머리는 희고 회해의 머리는 검구나. 여기다 만성착어하시기를 다시 30년을 참고하라. <laughs> 일어났습니다. 여기 집신 속에 돈을 찾아 취하라. 참 아주 비유가 아주 좋아요. 잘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송. 약이 병이 되는 전례는 예전의 성현에게도 있었다. 병으로 의약을 만드는 이는 누구인가? <laughs> 흰머리 검은머리여 가업을 이어받은 자손이구나. 유구무구여 흐름을 끊는 기틀이네. 당당히 앉아서 혓바닥길을 끊으니 마땅히 비하의 노고추를 웃어주네. 일어났어요. 비하의 노고추는 이제 유막의사를 말하는 것이고, 여기에 뭐 별로 어려울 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이제 흰머리 검은머리여 가업을 이어받은 자손이구나 일어났죠. 흰머리는 뭐겠어요? 아까 장두백 회도 그랬으니까 지장스님, 흰머리는 지장스님, 검은머리는 회해스님. 이 사람들이 가업을 이어받은 자손이라고 그랬죠. 그럼 뭐겠어요? 깨달아가지고 마조스님의 법을 이었다 이 말이겠죠. 자, 그 다음에 유구무구여 흐름을 끊는 기틀이네. 여기는 다시 위산의 웃음을 돌이켜서 새롭게 하는구나. 여기 일어났어요. 여기는 이제 유구무구의 저기 뒤에 가면 나오는데 여기 있네. 제87칙에 나온답니다. 그거 가서 또 한번 봅시다. 유구무구. 여기는 이제 이 소산이라는 학인이 와가지고 위산 스님한테 묻는 거요. 선사께서 등나무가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것과 같다고 이제 이렇게 설법을 하신 게 있는데, 이 물음을 가지고 와서 이 소산이라는 학인이 위산스님한테 물은 거예요. 그러면 등나무가 말라 죽고 나무가 쓰러질 때는 어찌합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위산 스님이 하하하 하고 크게 웃었어요. 웃고 웃으니까 이 소산이라는 학인이 삼천리를 달려왔는데, 에? 응? 스님께서는 그렇게 웃기만 하시냐고 이제 이렇게 소산이 불평을 하니까 위산 스님이 시자야, 이 스님에게 노잣돈을 드리라 이랬어요. 올 때까지 노잣돈을 많이 들었을 거니까 그 노잣돈을 주라고 한 거예요. <laughs> 네, 그런데 이 소산이라는 학인이 명초라는 스님한테 가가지고 이걸 똑같이 물었어요. 그러니까 명초가 하는 말이 다시 위산의 웃음을 돌이켜서 새롭게 하는구나 이랬어요. 이 말이 그 말이에요. 거기서 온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송 스님의 착어를 봅시다. 약이 병이 되는 전례는 여기에다가 만송 스님 착어하기를 호인이 우유를 마시면서 도리어 좋은 의사를 이상하게 생각한다. 일어났네요. 이건 무슨 소리냐면 이제 호인이라는 것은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오랑캐인데, 한족 이외의 사람들이 되겠죠. 오랑캐인데 호인이 이 오랑캐가 우유를 마시면서 도리어 좋은 의사를 이상하게 여긴다. 이 뜻은 의사가 우유를 처방했는데 이 오랑캐가 잘못 알고 우유를 마시면서 이 우유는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의심한다는 얘기예요. 예전에 성인에게도 있었다. 여기에 착어는 의사가 많으면 맥이 어지럽다 일어났어요. 병으로 의약을 만드는, 병으로 약을 만든단 말이에요. 여기에 착어는 약으로 약을 없애고 독으로 독을 제거한다. 일어났네. 약으로 약을 없애고 독으로 독을 제거한다. 자, 이 말이 뭔 말이겠어요? 약으로 약을 없애고 독으로 독을 제거한다. 화두를 들어가지고 온갖 번뇌를 없애는 게 이와 똑같지 않겠어요? 이는 누구인가? 착어, 만송 착어, 이는 천동이 아닌가? 일어났고, 자, 흰머리 검머리여 가업을 이어받은 자손이구나. 여기에는 만송 스님이 착어하기를 한 가마에서 구워서 만들었다. 한 가마에서 구워서 만들었다. 이게 무슨 뜻이요? 스승, 마조스님이란 스승 한 사람한테서 나왔다 이 말이죠. 유구무구여 흐름을 끊는 기틀이네. 여기에다가 다시 위산의 웃음을 돌이켜서 새롭게 하는구나. 이렇게 착어를 해놨어요.
다음 당당히 앉아서 혓바닥기를 끄느니 여기에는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 일어났네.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 네. 이게 무슨 뜻일까? 네. 우리 공부인들은 이런 것을 참고해서 알아야 됩니다. 마땅히 비하의 노고추를 웃어주네. 다만 한 기둥만 얻었다. 이래놨어요. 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